평안하십니까? 오늘은 삼월 십육일 아침 묵상입니다. 오늘 읽은 하나님 말씀은 사무엘상 팔 장에서 십 장까지입니다. 먼저 성경을 읽으시고 아침 묵상을 들으시면 더 은혜가 될 것 같습니다. 오늘 같이 나누려고 하는 말씀은 팔 장 십구 절 이십 절입니다. 이렇게 일러주어도 백성은 사무엘의 말을 듣지 않고 말하였다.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에게도 왕이 있어야 되겠습니다. 우리도 모든 이방 나라들처럼 우리의 왕이 우리를 다스리며 그 왕이 우리를 이끌고 나가서 전쟁에서 싸워야 할 것입니다. 아멘. 사무엘은 왕을 세워달라고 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왕을 세우면 그들이 겪게 될 어려움과 문제들을 여러 가지를 열거해 줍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괜찮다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에게도 왕이 있어야 되겠습니다. 왕을 세워달라고 요구하고 있습니다. 왜 이스라엘 백성들은 왕을 세우려고 하고 있을까? 이십 절 말씀에 그 답이 담겨져 있습니다. 우리의 왕이 다스리면 좋겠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원하셨던 것은 그들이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하면서 스스로 순종하고 살아가는 것이었습니다. 자율적으로 따르는 것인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율이 아니라 타율로서 그렇게 하고 싶다는 것입니다. 스스로 기쁨을 하는 것이 아니라 단순하게 스스로 고민할 필요 없이 누가 시키는 대로 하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부분은 우리의 왕이라고 하는 것, 나와 비슷한 수준의 사람들을 이야기합니다. 적당하게 살아가고 싶은 것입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하나님이 주시는 그런 율법에 따른 삶이 아니라, 그런 이상적인 삶이 아니라 그냥 우리 수준으로 살고 싶다는 것입니다. 나와 비슷한 수준으로 적당하게 살고 싶은 것이고, 쉽게 살고 싶은 것이고, 단순하게 살고 싶은 것이고, 스스로 고민할 필요가 없는 길을 살고 싶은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왕으로 다스리시는데도 순종하지 않았던 사람들이 인간 왕이 다스린다고 그를 따르게 될까? 이스라엘 백성은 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 왕이 우리를 이끌고 나가서 전쟁에서 싸워야 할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지금까지 모든 싸움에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위해서 싸워주셨기 때문에 승리를 거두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려움에 빠졌을 때, 전쟁을 당하게 되었을 때 하나님은 사사를 세워주셔서 하나님이 승리를 주셨습니다. 전쟁을 좋아하는 민족이 아니라, 전쟁을 하는 호전적인 민족으로서가 아니라 그 민족을 지켜주는 하나님께서 그 민족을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셨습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자기들의 공로를 세우고 싶어 합니다. 내가 승리했다라는 것을 얻고 싶어 합니다. 그리고 그 왕과 함께 우리가 무엇인가 싸워서 이기려고 하는, 하나님이 원하시는 평화를 세우는 것이 아니라 전쟁을 하고 싸우고 빼앗고 얻어내고 싶은 것입니다. 다른 이들을 공격하고 싶은 것입니다. 다른 이들 위에 서고 싶은 것입니다. 하나님이 원하셨던 하나님의 나라는 그런 나라가 아닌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런 왕을 원하고 있습니다. 왕을 구하고 있는 가장 중요한 단어는 다른 이방 나라들처럼이라는 것입니다. 우리도 모든 이방 나라들처럼이라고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나라가 아니라 우리가 원하는 나라를 만들고 싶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하고 싶은 것을 하고 싶다는 것입니다. 그 기준이 눈에 보이는 것입니다. 세상 가치가 기준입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마음과 뜻과는 전혀 관계없이 살아가려고 하는 것입니다. 다른 이방 나라들처럼, 우리 주변에 있는 나라들처럼 그렇게 살고 싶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잃어버리게 되니까, 하나님의 마음에 관심이 없어지니까 그 시선을 놓치게 됩니다. 눈에 보이는 것만 보게 되고 손에 잡히는 것만 붙잡게 됩니다. 무엇이 중요한지를 잃어버리게 됩니다. 하나님이 세우신 하나님의 나라는 하나님 법에 따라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모습으로 가는 것인데 그것을 잃어버리고 나니까 세상이 기준이 됩니다. 세상을 따라가려고 하고 세상 사람들 하는 것처럼 하려고 하고 세상이 중요하다고 이야기하는 것 우리에게도 중요한 것처럼 착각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은, 하나님이 다스리는 나라는 세상의 다른 나라들과 다른 것입니다. 힘이 다스리는 나라가 아니라, 강자가 약자를 괴롭히는 나라가 아니라, 능력이 없는 사람들, 약한 사람들은 도태되어지는 사회가 아니라 하나님은 오히려 연약한 사람들을 돌보시고 힘없는 사람들을 세워주시고 모두가 서로서로 사랑하고 서로 배려하고 서로 품어줄 수 있는 그런 이상적인 나라를 만들고 계시는데 하나님을 잃어버리니까, 하나님의 마음과 뜻과는 관계없이 살아가다 보니까 하나님이 원하시는 나라가 아니라 세상 나라, 내가 원하는 나라, 내가 갖고 싶은 나라, 눈에 보이는 그것을 만족시키는 나라를 만들게 됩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을 왕으로 인정하지 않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나라가 아니라 그냥 그저 세상의 여러 나라 중에 하나처럼 되려고 하다 보니까 하나님 나라를 누리지 못하고 불행한 인생들이 되어집니다. 어쩌면 우리도 그런지 모르겠습니다. 하나님을 믿는다고 이야기하지만, 하나님의 자녀들이라고 이야기하고 하나님의 백성들이라고 이야기하지만 어쩌면 우리의 시선이, 우리의 생각이 그저 눈에 보이는 것에만, 세상 사람들 살아가는 모습에만, 그것과만 비교하다 보니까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길을 잊어버리게 되고 그 궤도를 놓치게 되어지는지 모르겠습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은 하나님을 왕으로 모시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하나님의 마음과 뜻대로 그것을 따라 살아가는 사람들, 그렇게 살아가는 것이 가장 행복한 것이고 가장 기쁘고 가장 즐거운 삶이 되어짐을 우리가 늘 기억하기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이 왕이심에도 불구하고 왕이 없다고 이야기하고, 하나님께서 싸워주심에도 불구하고 왕을 세워서 그가 우리와 함께 가서 전쟁에서 싸워야 될 것이라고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은 이 세상, 이 세상 나라 위에 하나님이 원하신 나라를 세우길 원하는데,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이 원하시는 나라가 아니라 세상 가운데 또 하나의 나라로, 세상 가운데 다른 나라들과 다르지 않은 다른 이방 나라들처럼 살기를 원했습니다. 하나님 그것을 보시면서 하나님의 마음이 얼마나 아프셨을까. 어쩌면 우리의 모습도 그런 모습이 아닌가 돌아봅니다. 다시 한번 우리의 시선을 맞추게 하시고 왕 되신 하나님, 그분을, 그분의 다스림 가운데 살아가는 하나님 나라 백성들 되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그분의 마음과 뜻을 알고 그 뜻대로 살아갈 수 있는 하나님의 자녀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도 세 가지 중보기도 제목 가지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이 우리의 왕이심을 인정하고 날마다 일상 속에서 하나님의 다스림 가운데 살아갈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두 번째는 우리 교회가 세상의 가치관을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마음과 뜻을 따라 행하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 번째 기도 제목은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사람들, 주님 불쌍히 여기셔서 그들을 회복시켜 주시고 빨리 이것이 안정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말씀과 친해지고 우리의 신앙의 근본으로 돌아갈 수 있는 멋진 삼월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March ad Fontes.